안녕하세요. 꽃과열매입니다. 오늘은 주간제라늄 시간인데요. 지난 제라늄 삼십육 번 영상에서 유럽 제라늄을 소개하고 세 개의 한국 제라늄을 남겨놨었는데요. 지난 비바로지타의 영상에서 그 화려함이 엄청났었죠. 오늘은 한여름이고 비가 많이 오고 있는 장마 기간 중이라 제라들이 힘들어하는 와중에 뽑아봤습니다. 유럽 제라늄에서 정렬의 비바로지타와 안드레아 소피, 그리고 한국 제라늄, 한국 변종에서 이월과 좋을나르샤, 그리고 송겨울입니다. 첫 번째, 이월. 식물의 사생활 식사의 농장 주소가 충청북도 진천군 이월면이라고 하는데요. 그 이월면에서 따온 이름이라고 합니다. 뭔가 조선시대 어디에선가 있었을 법한 그런 이름인데요. 추가적으로 다른 연관성을 찾지는 못했습니다. 식사, 식물의 사생활의 육종이라고 하는 이월입니다. 이월이와 러브미의 꽃을 비교해 보아도 이월이만의 특이한 캐릭터가 있는데요. 식사, 식사 하는 이유가 느껴지는 한국의 제라늄입니다. 두 번째, 좋을나르샤. 고수 조울시고님의 파종이 좋을나르샤인데요. 유명세만큼이나 꽃도 엄청 이쁩니다. 육룡이 나르샤가 처음에는 딱 머릿속에 떠올랐는데요. 이름도 참 이쁜 것 같습니다. 좋을나르샤. 나르샤라는 어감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송겨울. 송시스터즈의 이쁜 파종이인데요.
송시스터즈의 엄청난 한국 제라늄 송겨울인데요.
어렵게 귀하디 귀한 아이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꽃밥이 큰 것은 아니고요. 그래도 꽃은 이쁩니다. 둥글둥글 꽃잎에 안쪽에 하얀 물감은 촉촉한 느낌의 오묘한 느낌을 주는데요. 아이스 느낌이라고 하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빨간빛이 조금 다른 짙은 색에 내부의 흰색은 뭔가 특별함을 선사해주는 색인데요. 이런 강렬한 색감의 경우 사진빨이 조금 안 받는 경우가 있는데요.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이쁜 송겨울입니다. 아이스 느낌의 시원한 꽃망울마저 귀여운 송겨울. 송시스터즈의 다른 파종이와 함께 비교해보시면 그 색감과 송 시리즈의 아, 아름다움을 더욱 느끼실 수 있는데요. 송겨울과 송살구입니다.
Oh, oh, oh. Oh.